간단한 조작, 완벽한 이앙, 여유로운 작업. 지금부터 구보다가 자랑하는 KNW 이앙기를 소개합니다. 구보다 KNW 이앙기는 구보다의 강력한 이앙기 전용 엔진을 탑재, 최대 출력 21.1마력, 24.6마력에 최고 작업 속도 1.85m/s를 발휘합니다. 멀티 조작 스위치로 간단한 조작이 가능하며 컬러 액정 패널을 탑재하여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KNW 이앙기는 3Keep 1 Assist의 ICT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직진 유지 기능, 조간 어시스트 기능을 통해 여유로운 작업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직진 유지 기능은 포장에서 시작점 A를 등록하고 기체를 기준선을 따라 움직인 뒤 종점 B를 눌러 기준선을 등록합니다. 선회 후 식부 작업 가능 알림과 함께 GS 스위치를 누르면 등록한 기준선에 따라 직선 주행하며 운전자의 숙련도와 상관없이 올바른 직선을 그리며 깔끔한 이앙이 가능합니다. KNW 이앙기는 직진 유지 기능에 하나의 어시스트 기능을 더했습니다. 선회 후 직진 개시 시 옆 조간과의 간격이 일정 기준을 벗어났을 때 자동으로 조간을 맞춰주는 기능입니다. 패널의 알림과 함께 부저가 울리며 일정한 조간이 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조간을 조정 후 직진 기능이 작동됩니다. 완벽한 이앙, 주간 유지 기능과 시비량 유지 기능을 통해 완벽한 이앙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차륜의 슬립을 보정하여 포장 조건에 상관없이 균일한 이앙이 가능합니다. 이앙기의 진행 위치를 GPS로 파악하여 차륜의 회전이 아닌 위치 정보를 바탕으로 주간 유지 기능을 실행합니다. 차륜이 슬립하게 되면 이앙 타이밍을 놓쳐 주간이 일정하지 않게 되지만 구보다 KNW 이앙기는 주간 유지 기능으로 설정값에 따라 일정한 주간을 유지합니다. 논두렁이나 지반이 나쁜 곳에서 차륜이 슬립하더라도 모를 일정하게 심습니다. 이와 더불어 시비량 유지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편리하게 시비량을 설정할 수 있으며 차륜 슬립 조정과 더불어 전동 모터식 시비 조출 기구를 탑재하여 일정한 시비량과 타이밍을 유지하며 비료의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밀파농법에 대응하여 횡 이송 횟수를 3단식에서 표준 4단식으로 변경, 깔끔한 식부를 위한 개선과 최적화로 모를 알맞게 떼어 확실하게 옮겨줍니다. 또한 주간 37주를 표준 채용하여 소식 재배가 가능하며 식부 전용 HST 채용으로 고속 소식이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이앙 형태에 대응 가능한 KNW 이앙기는 노동력, 비용 절감으로 농민 여러분들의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간단한 조작, 여유로운 작업, 완벽한 이앙을 실현하는 구보다 KNW 이앙기. 한국 구보다는 앞으로도 농민 여러분의 곁에서 농민 여러분의 가치와 땀방울을 소중히 생각하고 대한민국의 미래 농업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지구 환경을 보호하며 사람들의 풍요로운 삶을 앞으로도 지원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For Earth, for Life. 구보다.